안녕하세요. 매직에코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와 서보모터 그리고 스위치를 이용해서 재미난 장난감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사용자가 스위치를 키면은 로봇팔이 나와가지고 스위치를 끄는 바보 상자라는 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시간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이제 매직에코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는데, 혹시나 매직에코 쇼핑몰에서 바보 상자 키트를 구매 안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그와 비슷한 재료를 이용해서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여기 매직에코 쇼핑몰의 바보 상자 키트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바보 상자 키트를 열어보면은 이와 같이 상자를 만들 수 있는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서보모터 한 개, 그리고 아두이노 우노, 우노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뽑혀져 있는 로봇팔 만들 수 있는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뽑혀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또 여기 보시면은 미니 breadboard. 네, 미니 breadboard랑 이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엘이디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엘이디도 여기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이제 구 볼트 배터리 홀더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보 상자를 만들어서 구 볼트 배터리를 연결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 구 볼트 배터리 홀더랑 구 볼트 배터리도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스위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가 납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납땜 되어 있는 스위치를 연결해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점퍼, 수소 점퍼 와이어가 있고요. 또 살펴보면은 여기 여러분들이 보면 이제 나사 같은 거를 조일 수 있도록 이렇게 미니 드라이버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혹시나 미니 드라이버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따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집에 있는 일반 드라이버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제 스위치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너트랑 이렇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별 모양으로 이제 구멍이 찍혀 있는 예, 와셔, 그리고 종이 쪽에 꽉 조일 수 있는 와셔, 이렇게 와셔 두 개도 있어요. 한번 일단 이 바보 상자를 조립을 해볼게요. 조립을 할 때 보시면은 이와 같이 그 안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설명서도 들어가 있고, 설명서 외에도 또 이제 이쪽에 상자 겉면에 이렇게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는지 그림이 나타나 있어요. 혹시나 바보 상자 키트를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이더라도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까는 그냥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한번 여기 있는 재료들을 보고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박스를 보면은 여기에 어, on, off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유에스비, 아두이노 유에스비 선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미리 접어도 되지만 가급적이면은 그 미리 여기다가 조립하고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그냥 조립을 여기서 하고 나서 접도록 할게요. 우선 접는 게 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접으셔도 돼요. 여기서 봤을 때 일단 on, off 부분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뾰족한 걸로 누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고요. 이 상태에서 먼저 제일 먼저 서보모터를 연결을 할게요. 서보모터를 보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한쪽이 돌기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돌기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어, 쓰리디 프린터 뽑혀져 있는 이 몸통 보이시죠? 이 몸통에 이렇게 서보모터를 끼우세요. 끼우면 이렇게 끼울 수 있게 홈이 되어 있거든요. 끼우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가, 어, 나사를 돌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서보모터 그 안에 봉투 안에 보면은 이렇게 나사가 두 개가 있는데 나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나사 두 개를 연결해서 이렇게 조여주시고 연결해서 이렇게 조여주세요. 이렇게 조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여기다가 여기 이 부분에 구멍 부분에 스위치를 연결할 거예요. 스위치를 연결할 때 이 스위치를 사용할 건데 스위치를 연결할 때 방향을 잘 봐주세요. 방향을 보면은 지금 여기 스위치가 다리 두 개만 납땜이 되어 있잖아요. 가운데 다리랑 여기 한쪽 왼쪽 편. 그래서 지금 납땜이 되어 있는 두 개의 다리가 서보모터 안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향하도록 해가지고 끼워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위치가 들어가요. 이 상태에서 어, 와셔를, 와셔를 하나 끼워주시는데 별, 모, 별 모양 와셔가 아니라 이렇게 동그랗게 생기고 한쪽에 돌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종이에 꽉 끼울 수 있는 와셔, 와셔 이렇게 끼워주세요. 끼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박스에다 끼울 거예요. 박스에다 끼울 때 지금 이 스위치가, 스위치가 지금 접혀져 있는 방향이 off 방향을 향하도록, 지금 스위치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스위치를 접힌 방향이 지금 off 방향을 향하도록, 오, 여기 off라고 적혀 있죠? off라고 향, off 쪽을 향하도록 이와 같이 꽉 끼워주세요. off 방향을 향하도록. 이 상태에서 다시 와셔를 보면은 이번에는 별 모양 와셔를 끼우고, 그 다음에 너트를 끼워서, 너트를 끼워서 조여주세요. 조일 때 여기 부분을 살짝 들어가지고 조일 때 이 서보모터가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몸통이 조여주세요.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아두이노랑 연결을 해볼게요. 아두이노랑 연결은 다음 회로도 같이 연결해 주세요. 보시면은 여기 스위치 쪽에 두 개로 납땜되어 있는 선 중에서 가운데 선을 그라운드에, 그리고 가운데 선을, 어, 가운, 그 옆에 있는 선을 십삼 번 핀에, 그리고 서보모터에 브이씨씨랑 그라운드랑 그리고 디지털 핀을, 디지털 핀은 구 번, 브이씨씨는 오 볼트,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핀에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 서보모터에 수소 점프 와이어를 꽂았고요. 이 상태에서 주황색이 디지털 핀이에요. 여기 보면은 서보모터에 이렇게 색이 있는데 노란색이, 어, 어, 주황색이 아니라 노란색이 디지털 핀, 빨간색이 오 볼트, 그리고 갈색이 그라운드. 이렇게 꽂혀져 있는 선을 잘 구분을 해가지고 그 노란색으로 연결된 점프 와이어가 구 번에 연결되도록, 구 번에 연결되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갈색, 갈색에 연결된 점프 와이어가 그라운드에, 빨간색에 연결한 점프 와이어가 오 볼트에, 오 볼트에 연결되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위치, 스위치 가운데 다리가 가운데 다리로 연결되어 있는 게 지금 보면은 가운데 다리가 지금 검정색이죠. 검정선. 검정선을 그라운드에 십삼 번 옆에 바로 그라운드에, 그리고 저기 여기 흰색 옆에 납땜되어 있는 선을 여기 십삼 번에 십삼 번에 이와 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래는 지금 로봇팔도 연결해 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서보모터 축을 끼워 놨죠. 이거를 원래는 여기에 연결해 줘야 되는데 이거는 아두이노 스케치를 업로드를 하고 나서 연결을 할게요. 서보모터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서보 라이브러리를 여기 추가를 했고요. 서보 라이브러리를 변수를 여기다가 선언을 해줬고 myservo라고, 여기 myservo 점 attach로 구 번 핀을 서보모터를 제어하는 데 쓰겠다. 그리고 처음에 각도를 십오 도로 설정을 했어요. 간혹 가다가 어, 각도를 영 도로 쓸 때 서보모터가 막 이상하게 동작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가급적이면은 대기 상태의 각도를 십오 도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pinMode하고 input이 아니라 input pull-up이라고 되어 있는데 input pull-up은 뭐냐면은 기존의 input이랑 상당히 비슷해요. 근데 input이라고 우리가 디지털 핀에 설정을 하면은 그 디지털 핀은 floating 상태가 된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디지털 핀은 뭐 low나 high를 왔다 갔다 하는 floating 상태가 되는데, 그래서 pull-up이나 아니면 pull-down을 통해서 오 볼트나 그라운드에 대, 그 기존의 상태를 전압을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근데 이 input pull-up으로 이제 설정하면은 input으로 설정이 되면서 자동으로 기존 상태가 pull-up 바로 오 볼트에 고정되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pinMode 십삼 번의 변화를 알고 싶다 그럴 때는 그쪽에 그라운드가 연결되도록 해가지고 이제 어 기존의 전압이 오 볼트에서 그라운드로 바뀌도록 하는 것을 통해서 입력 신호를 받는 거죠. 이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루프 부분을 보면은 digital read, digital read로 십삼 번의 값을 읽어서 현재가 high인지 바로 스위치가 켜졌는지 확인을 해요. 스위치가 만약에 켜졌다면은 각도를 백칠십 도 돌리도록 명령을 하고요. 일단 우리가 서보모터를 어, 백칠십 도가 되도록 하면은 기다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다려 주는데 원래는 delay 같은 걸로 기다려 주는데 여기서는 while문으로 기다리도록 되어 있어요. while문으로 기다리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 어, while문이 어떻게 기다리냐면은 digital read가 십삼 번이 high인 동안에 계속 이 반복문에서 멈추도록, 반복문이 실행되도록. 반복문이라는 게 이 안에 있는 조건이 참인 동안에 계속 while문 같은 경우에 이 조건이 참인 경우에 계속 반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digital read 십삼 해가지고 지금 스위치가 계속 켜져 있으면은 계속 이 반복이 돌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로봇팔이 움직여가지고 스위치를 끄면은 여기 반복문에서 빠져나오겠죠? 그러면 그때는 다시 서보모터 보고 십오 도로 돌아, 도, 돌아가라고 이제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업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두이노의 스케치를 업로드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스위치가 off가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보면은 제가 on을 눌렀을 때 서보모터 움직이고 off를 눌렀을 때 서보모터가 다시 돌아가요. 그래서 지금 off로 되어 있는 상태 때 지금 서보모터 각도가 십오 도고, 제가 만약 on을 누르면은 서보모터가 지금 백칠십 도까지 이동을 하려고 해요. 이동을 하다가 만약에 로봇팔이 건드려서 다시 off가 되면은 다시 서보모터가 십오 도로 돌아가도록. 그래서 지금 off 상태로 놨을 때 서보모터의 각도가 지금 십오 도인 상태가 돼 있다고 지금 생각할 수가 있어요. 돼 있는 상태에서 그때 이 서보모터 로봇팔을 이제 준비를 해서 그때 연결하는 거예요. 그때 다시 뒤집어서 보면은 잠깐 아두이노를 연결을 뺄게요. 빼서 보면 이렇게 일직선이라고 했었을 때 대략 이 서보모터 각도가, 팔의 각도가 한 삼십 도 정도가 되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 상태에서 다시 서보모터를 끼워서 제가 이렇게 만약에 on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위치가 나와서 끄도록. 그래서 이제 박스를 접으면 되는데, 혹시나 나는 구 볼트 배터리가 없어서 유에스비로 전원을 줘야 돼야, 줘, 줘야 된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에 유에스비 선을 어, 연결할 수 있는, 넣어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이 부분을 뚫어 가지고 하시면 되고, 일단은 저는 구 볼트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한번 작동하는 것을 볼게요. 빼고 그 다음에 박스를 접을 때는 이렇게 접는 선이 나와 있어 가지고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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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뭐, 뭐 돼 있는 상태로 이렇게 빡 끼울 수가 있어요. 오, 쪽에 이렇게 끼웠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부분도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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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는데, 저는 이제 구 볼트 배터리로 연결할 거니까는 만약에 혹시나 유에스비로 전원을 주겠다 하고 싶은 친구들이 여기다 손을 탁 눌러서 여기 구멍을 뚫어주시고, 저는 구 볼트 배터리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여기에 아두이노 쪽 구 볼트 홀더 끼우는 이 부분에 끼우고 나서 어? 하면은 완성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온을 누르면 꺼지고, 온을 누르면 꺼지고, 온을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재미난 장난감이 만들어졌죠. 혹시나 이 지금 여기 그 뚜껑이 좀 가벼워가지고 뜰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또 꽉 끼면은 이게 로봇팔이 못 튀어나와요. 이게 힘이 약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 뚜껑이 좀, 어, 내려오도록 하고 싶다 할 때는 여기 뭐 조그만한 자석이나 이런 것들로 약간 가, 어, 무거운 것들로 이렇게 클립이나 이런 것들로, 어, 뚜껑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하면 좀 더 재밌겠죠? 이번 시간 아두이노랑 서보모터 그리고 스위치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 바보 상자라는 재미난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 친구나 아니면 가족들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상당히, 예, 재밌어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이와 같이 아두이노랑 그리고 블루투스, 디씨 모터를 이용해서 재미난 장난감을 만들 건데, 다음 시간에는 바로 우리가 무선으로 조정할 수 있는 알씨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 간단하게 아두이노로 하드웨어를 연결하는 것을 한번 해볼 거고, 두 번째 시간에는 스마트폰 앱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그 알씨카를 조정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